자, 기타 구문 여기 봐요. 자, 나도 그래 하는 표현. I'm pretty. 나 예쁘다 그러면 나도 예뻐, 나도 그래 그러면 어떻게 했더라? So am I. 그 다음 I can speak English. 나 영어 할 수 있어. 나도 할 수 있어. 그러면 어떻게 했더라? So can I. 그 다음 I like apples 그러면 so do I. 잠깐만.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저 지금 수업 중입니다. 자, 근데 이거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 그랬더라? 여기에 비동사 있으면 뭘 쓴다? 비동사 그대로 쓴다고. 그래서 다시 해봐. I am pretty 그러면 뭐? 말해봐. So am I. 비동사 있으면. 그 다음 조동사 있을 때도 어쩐다? 그대로 갖다 쓴다고. 그러면 나 영어 할 수 있다. 그럼 나도 할 수 있다. 그러면 so can I. 알았지? 그런데 문제는 이거야. 일반 동사. 일반 동사가 맨날 그래. 의문문 만들 때도 do가 필요하잖아. 마찬가지로 이럴 때도 어쩐다? Like 비동사와 조동사 뺀 건 다 일반 동사라고 그래. 일반 동사 있으니까 뭐라고 한다? So do I. 나도 그래. 알았지? 자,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과거면 나 그 영화 봤다. 일반 동사의 과거면 어떻게 해야 될까? So did I 이렇게 해야 돼. So did I. 나도 그랬다. 나도 봤다. 그 다음 I am not pretty. 이거 좀 어렵다. 나 안 예쁘다. 그러면 나도 안 예뻐 하면 어떻게 했더라? 크게 얘기해. 여기서는 so를 쓰면 안 돼, 얘들아. So는 그렇다는 긍정일 때 쓰는 거고, 나도 안 예쁘다, 나도 안 그렇다 할 때는 neither를 써야 돼. neither. 그리고 비동사 있으니까 비동사는 그대로 갖다 쓰는 거야. 알았니? Neither am I 이렇게 한다고. 자, 만약에 얘들아 하나 더 넣을게. I cannot speak English. 나 영어 할 수 없다. 그러면 나도 할 수 없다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뭐지?
Can't I?
Neither can I 하면 되지. Neither can I. 부정일 때는 규칙은 똑같고 부정일 때는 neither를 쓰면 된다고. So 자리에. 조동사 있으니까 조동사 갖다 쓰면서 neither로만 바꿔. 하, 이렇게 모르지. 다시 말 좀 해야.
틀리더라. 틀리면 내가 다시 설명할 거고 맞으면 빨리빨리 넘어갈 거고 대답을 안 하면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니까 계속 해야 되잖아. 다시 말해봐. I'm pretty. 나 예쁘다. 나도 예뻐 그러면 so am I. 비동사니까 그대로 써. 그 다음 나 영어 할 수 있어. 나도 할 수 있어. So can I. 그 다음 나 사과 좋아해. 나도 좋아해 그러면 so do I. 일반 동사일 때는 비동사나 조동사는 그대로 갖다 쓰고 일반 동사면 do나 did 시제에 맞게. 그럼 여기 I saw the movie. 나 그 영화 봤다. 나도 봤다. 그러면 so did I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런데 만약에 I am not pretty. 나 안 예쁘다라고 부정문이 나오면 so를 쓰면 안 되고 규칙은 똑같은데 so 자리에 뭐만 쓰면 된다. neither만 쓰면 된다고. 그럼 뭘까? 나도 안 예뻐 그러려면 neither am I. 아까 내가 물어본 게 이거야. 여기 만약에 not이 들어갔다. 그럼 나 영어 할 수 없다. 나도 할 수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Neither can I 하면 되겠지. 그럼 여기도 해보자. I don't like apples. 나 사과 안 좋아해. 그러면 나도 안 좋아해. 그러면 뭐 어떻게 하면 되겠니? Neither do I 하면 되겠지. 이해돼? 그 다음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고르는 문제 나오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지? 집중 안 하고 뭐하니? 지금 시험 공부하는 거야. 이런 성적이 쌓여서 이제 니네 대학이 결정된다. 이 시험 성적이 쌓여서. 자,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고르는 문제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그 부산 가려서
말이 되면 부사.
오케이. 자, 형용사는 1페이지 또 1페이지. 형용사는 무슨 역할 하더라?
아무 역할.
형용사.
아, 주어. 명령, 명령,
어떻게 하는 거지?
명예,
보어. 보어 아니야?
형용사 1페이지. 아,
명령 아닌가?
형용사 보어 아니야?
보호잖아. 아, 이건 100번 정도 한 것 같은데.
아, 보어.
아니, 주어는 명사고 목적어는 뭐야?
생각이 나는데.
목적어는
명사.
보어는 명사나 형용사 이거.
명사 형용사.
그러니까 형용사는 뭐 되냐고 묻잖아 지금. 보호 명형부가 뭔 말이지? 형용사가 뭐 되냐고.
보.
부사는 아무 역할 못한다고.
X.
이게 포인트라고.
그러면 형용사가 맞냐 부사가 맞냐 물어보는 문제 나오면 부사는 어쩌다고 아무 역할을 못하니까 없어도 되잖아. 그걸 빼보라고. 생략해도 말이 되는 게 부사가 답이라고. 근데 형용사는 빼면 되겠어 안 되겠어? 보어니까 걔가 보어 역할을 하니까 걔를 빼버리면 문장이 돼 안 돼? 안 된다고. 야, 오늘 수업 왜 이러니? 왜 다들 멍을 때리고 있어?
날씨가 오늘에서.
날씨가 이래서 그냥 대학은 포기하는 거야 그러면?
도.
형용사가 답일 때는 그러니까 어째도 된다. 형용사는 생략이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하고 부사는 생략해도 된다고.
가능.
아무 역할을 못하니까. 그 다음 one과 it 여기 안 봐. One과 it
불특정.
어떤 게? 그렇지. 둘 다 앞에 나온 명사를 대신하는데 하나는 정해진 거 하나는 안 정해진 건데 one과 it 중에 뭐가 딱 정해진 느낌 나니? It이 딱 정해진 느낌이 나잖아. 알았어? 그래서 one은 불특정, 안 정해진 거. It은 딱 정해진 거. 자, 어떤 예문 들었냐면 I lost a pen. 펜을 하나 잃어버렸대. I must find. 찾아야 한다. 그러면 one이야 it이야?
1.
그렇지. 잃어버린 그걸 찾아야 되니까 다른 게 대체할 수 없잖아. 그럴 때는 it이고, 만약에 I must buy. 펜을 잃어버려서 하나 사야 되겠다 하면 one이 답이겠지. It은 안 되지. 잃어버린 걸 어떻게 사겠니? 알았니? 그럴 때는 one이 답이고. 그럼 봐봐. 아까 니네 발레리나 할 때 후평고 one 나왔잖아. One. 그것도 그거야. 그냥 딱 정해진 동작이야. 그 동작들의 각각의 동작이 안 바뀌어질 때까지 각각의 그냥 동작들이잖아. 안 정해졌으니까 one으로 받은 거야. 아까 one. 그 다음 자, many하고 few, much하고 little 어떻게 구별했다? Many, few 다음에 무슨 명사?
복수.
복수명사 와야 되고 much나 little 다음에는 단수명사.
단수.
됐지 이건? 그리고 a few하고 a few하고 few의 차이는 어떻게 구별하더라?
A few는
A few하고 few 뭐라고?
A few는 조금 적은 거.
오케이. Few는?
거의 없는 거.
오케이.
요.
A few하고 few는 이렇게 하라고. A few는 제발 설명을 좀 들어. 무조건 외우면 금방 잊어버린다고. 제발 한 번만 들어. A few하고 few의 차이 봐봐. A가 있고 없고잖아. 그래 안 그래?
네.
A가 있으니까 약간, few는 a도 없으니까 거의 없는. 뭐가 헷갈려?
A little, little도 마찬가지. A little은 뭐야?
조금.
오, 약간의 뜻이고 little은 거의 없는.
거의.
그리고 또 여기서도 배웠어. 자, 거의 뭐뭐 않다. 일곱 개 해봐. 시작. Hardly, barely, rarely, scarcely, seldom, few, little.
유.
어, 없잖아. 그게 거의 없는 이라. 알아들었니?
네.
자, 이거를 이제 지금 내가 벌써 흥분한다마는 이제 기말고사 볼 때 또 하고 2학기 중간 또 하고 2학기 기말 또 하고 2학년 1학기 중간 또 하고 계속 한다고. 이것밖에 안 나오니까. 이거 여기 없는 거 나오면 빰 때리라고 그랬잖아. 근데 어떤 놈은 계속 몰라. 미쳐버리겠어 그냥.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3년 동안 종이 한 장을 못 외운다는 게 말이 돼? 안 한다는 얘기. 무조건 외운다는 얘기. 자, 그 다음. 자, so that 떨어져 있는 거 어떻게 해석했더라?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알지? 근데 such that 떨어진 건 뭐라고 그랬지? 이거 처음 하니?
네.
와, 사기까지 친. Such that 떨어져 있으면
하기 위해서.
그건 so that이 붙어 있는 거.
하기 위해서.
Such that 떨어진 것도 똑같아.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뭐야?
So that이나 such that 어쩌다? 똑같아.
너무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뭐가 다르냐면 어순을 조심하라고 그랬어. 어순. 뭔 얘기냐면 so 다음에는 뭐부터 나와?
형용사.
형용사부터 나오고. 저거 봐, 지금 수업 안 들어 저렇게.
아니, 듣고 있어요, 쌤.
그러다 이제 또 나오면 응? 뭐요?
개미알 듣.
So 다음에는 형용사부터 나오고 such 다음에는 뭐부터 나와?
어.
관사부터 나와. Such요. 시작. Such a, such a, such a, such a, such a. 알았지? So는 형용사부터 나오고 a나 명사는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돼. 근데 such는 반드시 a, 명사 다 나와야 돼. Such a 형명. 어순 문제 나온다. 여기까지만 할 거야. 기타 구문 두 번째. 접속사랑 전치사 구별하는 거. 접속사 뒤에는 뭐가 나오지? 주어 동사, 문장이 나와야 돼. 전치사 뒤에는 뭐 나오지? 다른 말로 그러니까. 명사도 맞아. 왜 명사가 와? 전치사 뒤에는 뭐가 오니까?
To. 그게 전치사.
전치사 뒤에 뭐 와?
ing 목적어.
목적어가 온다고. 영어에 목적어 취하는 거 두 개밖에 없었잖아. 뭐랑 뭐.
전치사랑 타동사.
타동사랑 전치사. 그러니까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 오니까 명사밖에 안 온다고.
목적어 명사겠죠?
또 1페이지 가야 돼?
아니 아니.
목적어 될 수 있는 품사 명사밖에 없잖아. 그래서 자, 뒤에 목적어 즉 명사만 있으면 전치사가 답이고 주어 동사가 있으면 접속사가 답이라고. 알아들었니? 그러면 자, 둘 다 때문에인데 because는 뭐야? 접속사야, 전치사야?
전치사 접속사.
because가 접속사고 because of는 전치사고.
전치사.
알았니? 그러면 자, 뒤에 you are pretty, 너는 예쁘기 때문에 이게 나왔어. 위에 거야, 아래 거야?
위에 거.
위에 게 답이겠지. 근데 you밖에 없어. 너 때문에. 그러면 because of you.
전치사.
알았니?
네.
그 다음 though는 뭐야? 비록 뭐뭐일지라도 접속사야. 얘랑 같이 문제 나오는 게 despite하고 in spite of야.
Despite.
despite, in spite of. 알았니?
네.
despite는 이건 전치사고 위에 건 접속사야. 그럼 뒤에 주어 동사 있으면 답은 뭐야? 위에 거고. 뒤에 명사밖에 없으면 이거고.
Despite, in spite of.
알았지, 얘들아? 마지막 여기 동안이 3개 나와.
While.
While, during, for.
During.
이것만 안 하나 봐. 이건 다 하네.
Oh shit.
됐니? 자, while은 접속사야. 그러니까 뒤에 뭐 나올까?
주어 동사. 아. 뭐야? 뭐.
While 뒤에 뭐 나와?
ing. 동사죠. 동사. ing 아니야?
주어 동사. ing도 맞아. 좀 이따 설명할게.
아니.
접속사니까 뭐 나온다고?
주어.
주어 동사. during 뒤에는
목적어. The 기간.
the 기간. 전치사니까 목적어 맞는데 the 기간 명사. During the vacation 이런 게 나오고. For 뒤에는 뭐 나온다고?
숫자. 숫자.
숫자 나와. 숫자. For 3 days 이런 식으로. 알았니? 다시 해봐. 이 통으로 백지로 좀 하라고. 다시 시작.
While.
While 주어 동사.
During.
그 다음에 during은 the 기간 명사.
The 기간.
그 다음 for는 숫자.
숫자.
요거 세 개.
하고 됐다.
Used to 원형 하곤 했다. 그 밑에 뭐 나와?
Ing.
Be used to ing. 얘는 뭐였더라?
익숙하다.
익숙하다. 그 다음 마지막 뭐가?
사용되다. 사용되다. Be used
Be used to 원형이 사용되다.
다시.
알았지? 다시 used to 이것도 엄청 했잖아.
원형.
Used to 원형 하곤 했다.
하고 했다.
Be used to ing 익숙하다.
익숙하다. Be used
Be used to 원형 사용되다. 됐니?
네.
자, 안 보고 한 번만 더. 이것도 고3 때까지 자 봐라. 고3 때까지 모르는 애들 수룩해. 미쳐버려.
Used 원형.
다시 해봐. 시작. Used to 원형 하곤 했다. Be used to ing 익숙하다. Be used to 원형 사용되다. 한 번만 외워놓으면 계속 맞출 수 있다고. 생략. 자, 맨 위에 거만 알아.
안 돼요.
그렇지. 명사, 명사. 원래 영어는 명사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지 연결이 잘 되는데 명사와 명사가 부딪히면 그 사이에 뭐 생략됐다? 관계대명사 that 생략된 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건 진짜 많이 나온다. 해석할 때도 많이 나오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좀 어려워. 명사 뒤에 분사가 나올 때는 여기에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됐는데 왜 그러냐면 분사는 뭐게? 1페이지. 분사는 형용사야. 형용사니까 앞에 있는 명사를 뭐 할 수도 있어? 꾸며줄 수 있어. 관계절이 들어가도 관계절도 앞에 있는 선행사 수식해 안 해?
해요.
똑같아. 있으나 없으나. 알았지? 그 다음 마지막 거. 자, 접속사 다음에 뭐를 생략할 수 있었더라? 주어.
동사.
다른 동사는 안 되고 주어 비동사 생략할 수 있어. 예문도 이렇게 들었어. When she was young. 그녀가 젊었을 때 she was very beautiful. 매우 아름다웠다 할 때 she was를 빼도 돼. When young. 젊었을 때 she was very beautiful. 아무 문제 없어. 접속사 다음에 주어 비동사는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어. 그러면 여기도 봐봐. 자, 봐봐. 뭐가 맞는지 맞춰봐. 셋 중에 he was sleeping 그랬으면 뭐가 답이야? While이지. 근데 while he was sleeping이니까 he was를 뭐 할 수도 있어? 빼도 돼. 그러면 sleeping 할 때도 답이 뭐야? While이야. 되게 이상하지. Sleeping 그러면 동명사니까 전치사 와야 될 것처럼 헷갈리는데 while ing. 알았니? While ing 세 번 시작. While ing, while ing, while ing. 그 다음 자, 나열하는 거. 집에 고양이 두 마리 있어.
저 버스 씻어보는데.
One the other.
한번 본 내신은 모의고사를 봐서 망했다. 그러면 다음 시험 때까지 또 공부해서 해서 수능만 잘 보면 돼, 사실. 근데 한번 망한 내신은 그냥 평생 영원히 기록된다고. 그걸로 대학이 결정된다고. 자, 두 개를 나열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One the other.
One the other. 다시 계속해. 시작. One the other, one the other, one the other. 세 개 이상 나열할 때는 이 사이에 another만 끼어들으면 돼.
One.
그러면 답은 one, another, 아니, the other나 the others 둘 중에 하나.
Another. The others.
그럼 뭔 얘기냐면 the other는 남은 게 세 개면 두 개 빼면 하나 남지. 그럴 땐 the other고, 만약에 네 개면 남은 게 두 개가 남을 수 있잖아. 그럴 때는 the others. 그리고 하나만 더. 왜 마지막에만 the가 붙는다고 그랬더라? The는 이름이 뭐야? a는 부정관사라고 그러고 the는 뭔 관사라고 그러지? 정관사. 무슨 뜻이야 그게? 부정관사는 정해지지 않았을 때가 부정관사고, 정관사란 건 정해졌을 때. 야, 두 개 중에 하나 얘기하고 나면 하나는 자동으로 정해져 안 정해져? 그래서 the가 붙는 거야. 세 개에서도 하나 또 하나 마지막 하나는 정해질 수밖에 없거든. 알았니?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건 나열할 때고 얘를 헷갈리면 안 되는데 해봐. Other books, another book. 해봐. 시작. Other books, another book, other books, another book. 이건 그냥 수식하는 거야. Other books는 다른 책들 이거고, another book은 또 하나의 책 하고 수식하는 거지 나열이 아니야. 알아들었니? 자, 그리고 여기 봐봐. 이 other는 어쩌니? 뒤에 복수명사가 주로 나오고 another는 무조건 단수명사 나와야 돼. 왜냐면 another가 뭐에 합성어라고 그랬어?
Another.
An 플러스 other의 합성. An 플러스 other. 됐니? 문법 여기까지 하고 얘들아 잠깐만 계속 TV를 봐봐. 방금 호평고 할 때 얘들아 여기 좀 보자. 좀 호평고 1학년 그거거든. 여기 who 다음에 desire s가 붙는 이유. 호평 말고 판곡 대답해봐. Who 다음에 desire 동사에 s가 꼭 붙어야 돼. 왜 그래? 선행사가 단수니까. 알았니 얘들아? 알았어 몰랐어?
네.
그 다음에 여기 because 보이네. Because of라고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왜 안 돼?
Because가 답이니까 뒤에 뭐 나왔겠니?
주어.
조동사 있겠지. 그냥 그래. 어?
네.
있나 볼까? 자, other students도 있다 여기. Other니까 뒤에 무슨 명사? 복수명사. Other students. 있어 없어? 다른 학생들이 수행했다. 뭐를 훨씬 더 잘했다. 그녀보다. 어때? 완벽해 불안, 아, 문장이 아니야. 조동사. 문장이니까 because로 써야지. because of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여기 for 보이네. For. 그래 안 그래? 뒤에 뭐 나왔어?
시간.
숫자. 어? 여기 made 무슨 동사? 사역동사라 뭐? 동사?
원형.
원형. 오메 미쳐버리겠네. 할 게 뭐가 있냐. 그 다음에 이 one이 뭐라고 아까? Each one.
Move.
불특정, 불특정.
불특정. 앞에 동작을 연습했는데 각각의 동작이 완벽해질 때까지 이렇게 넣어. 이때 one 앞에 나오면 move를 받는다고. 단수 써야 돼. Each는 무슨 취급?
단수.
단수명사 와야 돼. Ones 하면 안 돼. 이해됐니? 여기 help 있네. Help 있으니까 목적어 다음에 뭐 나온다? To나 원형. 자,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우연히. 여기 보자. 중간고사 폴더 들어갈게. 호평고 2학년 거 가볼게. 2학년 1과 가볼게. 자, 여기 봐봐. 여기 while 보이냐?
네.
뒤에 주어 동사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이거 생략하면 ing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나와요.
그때도 이거야. 그 다음에 잠깐만. 여기 the other 보이네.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봐봐라. 이게 왜 그러냐면 the other candidate, candidate 뒤에 복수명사 있어 없어? 아니 이거는 열거하는 거 아니야. 다른 candidate 뭐? 후보자들. Candidate도 단어장에 있는데 candidate 읽으면서 찍어달라는 후보자. 뒤에 복수명사니까 other 썼다고. 이해됐어? 그 다음 여기도 또 보이네. 여기 봐야 좀. 고2 거다 지금. Because, because of. 뒤에 또 주어 동사 문장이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러니까 because, because of 하면 안 되겠지. 그 다음에 이런 비슷한 것도 있었는데 잠깐만 내가 먼저 찾고 확대할게. 여기 보이냐? Allow 목적어 뭐? To부정사 오형식 원칙. 여기 또 because, because of 또 있네. 여기도 봐. Even though 여기 보이니? Though는 뭐야?
불구하고.
접속사니까 조동사 있지? 여기를 despite나 in spite of로 바꾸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어떤 얘들아 지금. 여기도 봐봐. 우와, 진짜 다 있다요. 여기 봐, 여기 마지막 여기까지만 할게. Another 뒤에는 무슨 명사? 여기 니네 other라고 바꿔놓으면 솔직히 알겠냐 모르겠냐?
알겠어요.
틀린지 안다고? Other라고 쓰면 돼, 안 돼? 여기는 안 되지. Other는 아까 복수명사 other books, another book. 여기 chance가 단수니까 another를 쓴다고. 고2 거야 지금. 고2 때도 뭐 할 게 하나도 없다고. 문법은 단어만 이제 어려워진다고. 한국고 2학년 것도 가볼까?
네, 그런가요? 근데 우리 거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할 게 뭐 있어? 하기 싫어. 뭘 할 게 있는데. 분사구문 나왔네. 접주동 바꾸는 거. 응? 그래서 그만할게.